어제 우리 동신 묘원을 갔었어요. 잔잔한 미소 지으시던 우리 명예권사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제 안장 예배가 있어서 갔었어요. 참으로 많고 많은 우리 교인들께서 그곳에 누워 계셨지요. 그러면 한 분 한 분마다 나름대로의 인생살이가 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있는 모든 분들의 인생살이 사람마다 각각 다르겠지만 각각 다르겠지만 그 모든 것을 압축시킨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 인생살이가 뭐예요? 태어난 연도와 죽음을 맞이한 연도, 그 사이에 있는 저 작은 출표, 작은 출표, 저게 인생입니다. 저게 인생살이입니다. 그러니까 뭐 인생살이에 대해서는 많고 많은 의미 부여를 하고 뭐 복잡하게 생각합니다만은 오늘 이 시간은 아하, 인생살이 복잡하다는 거 맞다. 어, 단면적이 아니고 다층적인 거 맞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인생은 태어난 그날과 죽음을 맞이할 그 사이에 있는 작은 출표 같다. 오늘은 이런 관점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어, 가정생활도 되돌아본다면 어, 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영감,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왜? 성경은 인생살이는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짧고 짧은 인생살이기에 우리는 대충 살 수가 없어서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우리의 인생 짧고 짧은 인생이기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보니까는 우리 셀라 찬양대원들이 벌써 한 다섯 시 되기도 전부터 오셔서 준비하시고 그러던데, 왜 인생은 너무나도 짧고 짧게 그렇게 살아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게 지혜롭게 살아가는 게 맞습니다. 오늘 읽어야 될 말씀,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너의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보세요.
이 다윗은 여호와의 이름이 얼마나 위대하고 중대한 그 뜻이 있는 것을 알았거든요. 바로 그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생명을 두고 맹세한 내용이 뭐예요? 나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어제 그 장례 치르고 나서 이제 설교 준비하고 이것저것 하다가 저녁에 한 밤 열 시 한 사십 분경 됐는데 또 우리 이미 만 백 세가 되신, 엊그제가 만 백 세이셨던 우리 장로님 돌아가셨다. 근데 결국 그 인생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나와 죽음 사이는 경점 같고 한 걸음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잊지 마십시오. 이것을 알고 살아가야 우리가 세월을 아낄 수 있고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나와 죽음 사이에 한 걸음뿐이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이게 지금 다윗에게는 참 특별합니다. 아, 이 장인인 사울이 눈에 불을 막 불을 쓰고서 혈안이 되어 있는데 다윗을 죽이겠다고 씩씩거리고 있는 거예요. 당시 최고 권력자가 그러고 있으니 다윗이 아무리 생각해도 아, 내가 곧 죽겠구나, 이 얘기를 하면서 어, 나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다윗만 죽음 사이가 한 걸음뿐이겠습니까? 우리 모든 사람들도 죽음과의 사이는 오직 한 걸음 간격만 있을 뿐임을, 우리는 좀 멀리 여러분의 인생을 좀 바라보고 여러분의 삶을 진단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물론 이 한 걸음뿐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든지 죽음이 우리를 찾아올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인생은 항시 앞날을 예측할 수 없는 존재라는 말이요, 인생은 언제든지 예기치 않는 순간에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대부분은 본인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며 살아가요. 근데 여러분, 갈등을 혹시 가정에 지금 있는지 모르겠지만, 겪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갈등을 겪고 있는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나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이것을 아는 분들이 많다면 아는 만큼 갈등은, 많은 갈등은 저절로 해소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적지 않은 인간들은 영원한 곳으로 갈 것을 알면서도 그 영원히 내게는 오지 않을 것처럼 찰나 같은 이, 이 세상 순간에 목숨 걸며 살아갑니다. 모순이지요. 하, 영원히 올 것이다. 그게 영원한 것이다. 말은 그러면서도 영원히 본인에게는 찾아오지 않을 것처럼 순간적인 찰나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허락하신 부모 자식 간에도 부부끼리도 형제자매끼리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혹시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분 중에 영원히 살 그곳을 제발 좀 잊지 말고 어지간한 가정의 갈등 다 툴툴 털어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가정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원을 알면서도 영원이 없는 것처럼 모른 채 살아가는 것은 자기 기만입니다. 자기 기만이에요. 세상살이가 잠깐뿐인 줄을 아는 사람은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오늘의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정금보다 황금보다 귀한 시간임을 알기 때문에 그 시간에 미워하는 일보다는, 파괴적인 일보다는 가정의 행복을 세우고 가정의 복된 장막을 세우는 일에 더 올인하고 몰두해야 그게 지혜로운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것을 방해하는 거라면 당장 버려야겠지요. 오늘은 내 감정대로 살고, 아, 목사님 알았습니다. 내일부터 어, 생명의 양식을 먹지요. 그런 분은 아직도 죽음과 나 사이에 한 걸음뿐임을 모르는 분이에요. 서구 사회의 속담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생일날 잘 먹기 위해서 굶다가 잘 먹기도 전에 생일날 아침에 죽더라. 잊지 마세요. 내일부터 뭐 하겠다고요? 내일 울지 않을지 어떻게 알아요? 그건 교만입니다. 그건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지금부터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복된 가정 만들기 위한 결단을 내리시고 하나님의 도움받기를 축복합니다. 간혹 아무개가 졸지에 죽음을 맞이한 소식을 접하면서 아이, 나한테는 설마 그런 일이 오겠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를 나쁘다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들이 그런 비보를 접하면서 아, 나도 저렇게 졸지에 비극을 맞이하겠지, 낮이고 밤이고 그 생각만 하면 이거 살겠어요?
그 두려워서 살겠냐고요. 또 그렇게 사는 것을 우리 성령님이 원하실까요? 원하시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 생각만 하지 마세요. 또 오늘부터 직장도 가시고 주방에서 일하시면서도 나 곧 있으면 죽을 수 있지 그러는 거 아니에요. 왜? 성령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언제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불러가실지 아무도 모른다고 하는, 즉 우리의 생사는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하는 생각을 하게 하시는 이유는 죽음 후에 영생을 생각하면서 인생살이를 함부로 사지 말라고 살지 말라는 감동인 거예요. 솔직히 우리가 예수님 언제 재림하실지 모른다, 이 생각 때문에 기독교 이천 년을 살아왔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함부로 살지 않았던 겁니다. 언제 주님 오실지 모르니까. 내가 죽는 그 순간이 이제는 영원한 잠을 살다가 주께서 오라 하시면 이제 부활해서 주님을 뵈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런 이기 때문에 아이고 내가 죄짓다 죽음 맞이할 수 없지 그러면서 살아갔던 거예요. 그래서 근신하여 깨어 기도해서 자신을 깨끗하게 지키도록 만들어주는 거, 이게 바로 죽음과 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자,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뭐하게 하느니라. 언제 주님이 재림하실지 모른다는 이 사실 때문에 우리는 늘 자신을 깨끗하게 지키려고 애쓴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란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더 열정적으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거예요. 열정으로 살라. 왜? 인생은 태어날과 죽은 날 사이에 작은 줄표 같은 인생이니 이걸 대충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 열정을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시쳇말로 배가 항구에 있으면 배는 안전하지만 항구에 정착시키려고 그 큰 배를 만든 겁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영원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죽게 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은 그저 무사안일주의만 추구하며 살라고 하는 그 목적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겠습니까?
너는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여덟 번 다시 일어난다. 그게 바로 부활의 능력이다. 그러니 바랄 수 없는 중에도 성령께서 감화감동시키면 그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는 믿음을 가지고 거룩한 모험을 하면서 약속의 산지를 정하고 앞으로 나아가라고 하는, 네 가정도 그런 가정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 그것 때문임을 왜 모릅니까? 이 다윗이 이걸 깨달았던 거예요. 죽음과 나 사이는 한 걸음뿐이구나. 그러니 이제는 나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서 정직하게 거룩한 모험을 하면서 최선을 다해 열정적으로 살아가리라 그랬던 거예요. 이 자신을 그렇게 깨끗하게 하고 지혜롭게 열정적으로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면 이제는 하나님이 책임지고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의 행보가 거침이 없게 하시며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도록 챙겨주십니다. 유다서 말씀이지요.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너희가 누구예요? 인간이 밤의 한 경점뿐임을 알고 지혜롭게 거룩한 도전, 약속의 산지를 바라보면서 존재 이유와 목적을 생각하면서 우리 가정이 왜 만들어져야 됐는지, 우리 가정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너희를 보호하사 기회 있는 대로 행하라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사 주님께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외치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영원한 독생자께서 희생하시면서까지 구원하셨던 우리에게 성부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간혹 이단 집단 같은 데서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 할지라도 사탄 마귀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영혼도 얼마든지 사냥할 수 있다. 그러니 우리에게 와서 무조건 우리 시스템 따라와라 라고 협박해요. 아니, 마귀가 <laughs> 하나님보다 더 강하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장중에 있는 여러분을 마귀가 어떻게 빼앗아가요? 제발 미혹되지 마세요. 제발 협박당하지 마세요. 전능자의 장중에 있는 여러분은 그 어떤 어둠의 세력도 빼앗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과연 그러한지 요한복음으로 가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죽음과 우리 사이는 한 걸음뿐이지만 그 죽음을 주장하시는 분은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 소관입니다. 따라서 누군가가 여러분을 죽음으로 몰아갈 협박을 하고 힘들게 하잖아요. 하나님이 어 저거 봐라, 내 소관인데 월권 행위에 나를 만홀히 여겨? 그리고는 분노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미워하는 것을 살인죄와 같은 걸로 그룹져서 설명하셨어요. 왜? 미워하면 분위기 되면 언젠가는 사람 죽일 수도 있는 게 인간이기 때문에. 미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무법천지가 됐어요. 여러분 손에 권총이 있어요. 어떡하겠어요? 축복하겠어요? 예수님 관점에서는 그 미움이 있으면 언제 사람 죽일 수도 있다라고 간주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은 결국 뭐냐? 하나님 보시기 살인죄로 간주돼서 하나님의 노여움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을 알고 제발 여러분들 미워하지 마세요. 미워하지 마세요. 미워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원수들에게 어려움을 당할 때 고통당하는 자녀를 대신해서 하나님이 노하십니다. 지금 주제가 이십일 세기 다윗의 장막과 관련된 말씀이기에 그 말씀을 봅니다. 시편 십팔 편을 보면 모든 원수들이 다윗을 공격하고 포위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진노하셔요. 멀쩡한 사람을 비난하고 힐난하면서 힘들게 한다, 죽이려고 한다. 그러면 공의 하나님께서 아, 나를 만홀히 여기는구나라고 간주하시고 분노하시는 겁니다. 그래, 여러분들일랑 새벽을 깨우는 분들일랑 하나님은 시퍼렇게 살아계십니다. 그러니 죄 없는 사람, 멀쩡한 사람, 여러분 기분 나쁘다고, 요즘은 뭐 인상만 써도 기분 나쁘다고 미워하고 그러는데, 무슨 말 한마디만 해도 본인이 오해해서 미워하고 그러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 순간 하나님이 그러는 여러분을 원수 취급하면 어떡하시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원수 취급 당하고 하나님 노여움을 사는 삶, 그건 불행한 삶이에요.
자꾸 누군가를 막 미워하고, 미워하는 것은 이유도 없잖아요. 괜히 미, 미워하잖아요. 기분이 나쁘면 미워할 건수를 만들어서 미워하잖아요. 그게 다 뒤에서 마귀가 시켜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보고 하나님이 노여하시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저 말씀 보세요. 멀쩡한 다윗인데 그 다윗을 죽이려고 어둠의 세력들이 달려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보고 진노하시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우리 다윗인데 다윗이 미워해? 진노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진노를, 그러니까 이제 또 다윗은 무슨 일이 있으면 또 하나님께 거룩한 고자질을 잘했어요. 고자질은 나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고자질하는 것은 거룩한 고자질이야. 그게 바로 기도인 거예요. 아, 제가 이 말 했어도 참 이 원고에도 없는 표현인데 내가 우리 셀라 찬양대 찬양에 은혜 받고 이 용어가 나온 것 같아요. 어쩌거나 이 고자질을 잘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원수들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에서의 고자질은 싫어하시는데 거룩한 고자질은 왜 이렇게 뿅 가시는지 몰라요. 아유, 하나님이 그 얘기 듣고 막 분노하셔가지고 어떡하시냐? 입에서 불이 나와 대적을 불태우신다라고 말해요. 진실로 다윗의 장막을 세우려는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자들을 향해 하나님이 노여하실 때 그 노여움은 얼마나 강한지 여러분을 괴롭히는 무리들의 터가 요동치고 깨질 정도예요. 언제까지 하나님이 분노하십니까? 여러분이 건지심을 받고 드디어 여러분의 존재의와 목적이 쫙쫙 종횡무진 우길승천 기세로 나아가는 그 단계 되기까지 챙겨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주님께서 높은 곳에서 손을 내밀어 나를 움켜 잡아주시고. 야, 멋있잖아요. 손을 내밀어 잡아주시는 게 아니에요. 위기에 처하니까는 확 움켜 잡아주시고. 이럴 때는 좀 아멘 좀 해요. 주님께서 높은 곳에서 손을 내밀어 나를 확 움켜 잡아주시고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주셨다.
그 다음 주님께서
주님께서 나보다 더 강한 원수들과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주셨다. 이렇게 나를 좋아하시는 분이시기에 나를 넓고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나오셔서 나를 살려주셨다.
저 말씀 잘 보세요. 지금 다윗을 괴롭히는 사람들은 다윗보다 더 강한 누구들이라고요? 원수들. 그게 다윗보다 강한 사람들인데 또 밑줄 치는 거 또 보세요. 강한 원수의 원수들이에요. 원수들, 다윗보다 강한 사람들이 떼거리로 몰려들어서 힘들고 어렵게 했습니다. 보통 사람은 이럴 때 스스로 자가 나가 떨어지고 포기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영적인 센스가 있어요. 영적인 근성이 있어요. 거룩한 고자질을 하면은 끝장을 보고야만은 이 얍복강가에서의 야곱과 같은 그런 유전인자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 아뢰고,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아니 멀쩡한 우리 다윗을 저렇게 힘들고 어렵게 하는 저 인간들이 이제는 떼거리까지 몰려들어? 그럼 그들의 중심까지 보시는 지식의 하나님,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노여운 겁니다. 다윗이 불쌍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을 챙겨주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향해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왜 그런 하나님이 입에서 불이 나와 그 어둠의 세력들을 태워버리는 재앙까지 내리십니까? 자, 이런 말씀 들을 때 우리는 항시 재앙 내리시는 하나님께 초점 맞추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 구원하심에 초점 맞추면서 해석을 해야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의 택한 백성, 약속의 후손들인 그들을 위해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던 것은 열 가지 재앙에 초점 모아진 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주인공들을 이끌어내시려는 여기에 초점 맞췄다고 하는 걸 우리는 본문 해석 잘해야 그게 국어 공부 시험을 봐도 그게 구십 점 이상 맞을 뿐이에요. 그걸 보면서도 아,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 분, 그 얘기만 다 쓰면 그 사람의 신앙은 낙제예요. 그래 지금 여러분보다 더 강한 인간들로 인해 힘드십니까? 회복의 은총 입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여러분보다 더 힘이 셉니까? 기도할 시간이에요. 기도하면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나보다 더 강한 원수 떼거지들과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주셨다 고백하는 날이 앞당겨질 줄 믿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도 다윗을 챙겨주시고 좋아하십니까?
그 포인트를 우리가 알아야 다윗의 장막 이 세워가는 일이 원활해지는 거예요. 자, 성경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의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저 말씀 하려면 좀 다윗 간지럽지 않았을까요? 다윗이 어 하나님이 내 의를 따라 갚으시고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다, 이러려고 그러면 되게 간지럽지 않았겠어요? 다윗이 그만큼 깨끗했던 겁니까? 그만큼 완벽했던 겁니까? 그게 아니고, 자신이 완전, 완전 무결했다 그 말이 아니고 자신의 죄악과 허물이 깨끗이 못한 것이 가리워지는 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걸 압축시켜 요약한 것이 로마서에 나옵니다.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누가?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 듣고서도 넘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님을 우리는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대신 담당하시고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 단점까지 다 체휼하시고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까닭에 우리가 깨끗함을 받고 오늘도 우리는 거룩한 지성소로 나왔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다윗이 깨달았던 그 신앙의 엑기스 중에 하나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제 새벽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 사람들을 기죽이는 칼단창, 그걸로 나오지 말고, 그럼 우리는 골리앗밖에 안 돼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나의 구세주의 이름, 나의 모든 죄악 허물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직접 나와 간구하고 응답받는 이 특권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다윗 같은 경우 짧디 짧은 인생임을 직시하고 원수 갚는 데 시간 낭비하지 않고, 원수 갚는 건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왜 태어났지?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지? 가만 가만 가만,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것만이 나의 존재 이유와 목적일까? 우리 가정이 지금 이렇게 지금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가정이 추구해야 될 그 목표는 무엇이지? 이것을 생각하면서 다윗은 최선을 다해 살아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요, 이 다윗을 그 단계 딱 되니까 합격점이거든요. 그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업그레이드 시켜준 내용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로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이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아직도 다가 아니에요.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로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영원토록 다윗과 그 누구에게로다? 영원토록 이십일 세기 다윗인 여러분과 여러분의 후손, 여러분의 자자손손에게도 그런 은총 베푸실 마음이 하나님은 계신 것입니다. 우리와 죽음 사이는 한 걸음뿐이기에 인생살이는 밤의 한경점 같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허송세월하지 않고 금생과 내생의 모든 것까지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그 주께서 인도하시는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열정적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지혜롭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럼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님의 은혜의 깊이와 높이를 날마다 경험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풍성한 복이 얼마나 깊고 위대한지를 삶으로 증거하는 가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